안녕하세요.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 어제는 겨울비가 보슬보슬 내리기 시작했어요. 지금도 많은 양은 아니지만 이렇게 보슬보슬 내리고 있답니다. 비가 오고 또 기온도 또 많이 내려가지 않길래 아이들 좀 몇 아이 꺼냈습니다. 요번 주는 계속 비 소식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비닐을 걷으려고 하다가 그냥 물고픈 아이들 이렇게 몇 아이씩만 맞춰가지고 다시 또 넣고 하려고 꺼냈어요. 비가 오니까 아이들이 싱그러워 보이네요. 이렇게 비를 맞췄더니 밤에 꺼내놨는데도, 자기 전에 꺼내놨는데도 많은 양이 안 와서 그래서 그냥 촉촉한 정도로 젖어 있습니다. 제가 막 박스에 있는 아이들도 좀 많이 꺼내고 했더니 요 아이는 베라 하긴스예요. 베라 하긴스가 영상에는 거의 한 번도 안 올라간 것 같아요. 얘는 그냥 막 이렇게 심어놨는데 만지면 떨어지죠. 우수수 떨어지는 아이랍니다. 밑에 보면 잎꽂이가 이만큼 됐어요. 어마어마하게 그냥 스스로 떨어져 가지고 흙이 안 보일 정도로 잎꽂이가 되어 있는 아이예요. 여기가 구석에서 계속 있다가 보니까 오늘 백 좀 맞추려고 보니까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아우 예쁘네요. 베라 하긴스랑 멘도사랑 많이 닮았잖아요. 네, 진짜 예쁘네요. 핑크색으로 싹 안쪽에 물이 들어가지고 수영은 막 그냥 늘어지게 놔뒀더니 수영은 이렇고 너무 예뻐졌습니다. 겨울에도 그래도 고생을 하는데도 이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이렇게 눈에 안 띄는 곳에 있어도 예뻐지는 아이들이 있, 있답니다. 여기는 베라 하긴스예요. 여기 조그만 아이 데리고 와가지고 저번에 심었더니 이렇게 가득 됐답니다. 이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엄두가 안 나가지고 얘는 분갈이를 지금 못하고 있어요. 좀 이따가 봄에 뭐 어떻게 꺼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비가 오길래 여기 프릴 종류 아이들은 또 물도 조금 자주 줘야 돼요. 프릴 아이들은 물을 좀 많이 굶기니까 하엽도 많이 지고 그렇더라고요. 얘는 파스텔인데 입장이 얼굴이 참 컸었는데 이 아이가 우리 집에 와가지고 얼굴을 이만큼 줄였어요. 자꾸 자꾸 하엽이 지면서 얼굴을 줄이더라고요. 분이 좀 마땅한 분이 있어야 됩니다. 롱분이 하나 필요한데 목대가 쭉 뻗었죠. 어, 파스텔이에요. 파스텔도 이렇게 지금 오랜만에 빗물 먹었답니다. 똑같이 물을 막 주고 이러다 보니까 좀 자주 먹어야 되는 애들이 굶는 경우가 있어요. 홍공작인데 홍공작도 이렇게 보면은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이런 아이도 또 스프레이도 좀 해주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만들어 놨네요.
여기가 아쿠아리스 여기가 진짜 얼굴이 크다하고 이거 한 세 배쯤 되고 이랬는데 요렇게 작아졌어요. 지금 주먹만 해졌답니다. 이 아이도 프릴이 있는 아이라서 하엽도 많이 지고 진짜 색감이 참 예쁜데 지금은 이렇게 물을 다 빼고 있네요. 지금 제가 샤이키도 잎장 끝이 쪼글쪼글 하길래 빛 좀 맞췄어요. 네온라이트도 이런 아이들도 참 하엽을 많이 만들거든요. 이 아이도 제가 좀 꺼내놔 가지고 밤새 비를 맞았네요. 많은 양이 안 나오니까 그래도 적당하게 촉촉하게 화분이 젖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또 바람에 말려야겠죠. 비 마치고 물 주고 나면 꼭 통풍을 잘 시켜야 된답니다. 통풍을 안 하면 겨울에 지금 아이들 분 안에서 냉해를 입거나 할 수 있으니까 요거 통풍을 꼭 잘 시키세요. 요거는 포르투나예요. 포르투나. 포르투나가 잎장을 꼭 다물고 하엽을 치고 참 안 예쁜 모습으로 있더니 이렇게 비물 먹고 잎장을 활짝 폈습니다. 내일 되면 더 펴겠죠. 그 이 아이가 물이 잘 안 들더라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모습 그대로 큰 분에 있었는데 제가 조금 작은 분으로 옮겨줬어요. 분이 또 너무 커도 아이들이 잘 예쁜 모습을 안 보여주니까 큰 분에 있었는데 작은 분으로 조금 옮겨줬답니다. 블루라이트도 얼굴이 세 배만 한 아이가 이렇게 됐고 하엽이 많이 진 아이예요. 여기 양로금도 하엽을 많이 만드는 아이고, 그래서 전부 하엽을 많이 만드는 아이들은 어젯밤에 다 꺼내서 이렇게 빗물을 마치고 있어요. 버클리금도 그렇고 이런 아이들도 지금 많이 얼굴이 작아졌죠. 하엽을 만들면서 얼굴을 다 작게 만들었어요. 이 아이는 물을 한참 안 줬는데 그래도 탱탱하더라고요. 흑장미 금. 근데 살짝 이 아이는 살짝만 물 한 모금 넘어가지도 않을 정도에만 살짝만 맞췄답니다. 이 아이도 빡빡해서 분도 크고 해서 많이 맞추면 안 될 것 같아서 조금만 맞췄어요. 얘는 흑장미 금이에요. 근데 아직까지 실내에 이 아이는 오래 있었거든요. 실내 이 아이는 실내에 거의 한 달 정도 있었는데 이렇게 예쁜 색을 유지하고 있답니다. 안쪽으로 빨갛게 물들었죠. 정말 흑장미 같아요. 안쪽으로 이렇게 물이 들더라고요. 얘는 흑장미 군생이거든요. 또 라즈아가도 물을 줬고 짱짱해 보이죠. 라즈아가. 라즈아가 이제 잎장을 쑥쑥 펴고 있는 중이랍니다. 그라노비아는 지금 성장시기인데 잎장이 탁 말라 있어서 시원할 겁니다. 이 아이는 지금 물 많이 먹어서 시원시원할 거예요.
어, 다른 데 보니까 이 아이가 꽃을 피웠던데 우리 집은 이제 꽃망울이 안 맞히길래 있었더니 오늘 보니까 이렇게 꽃망울을 맺었네요. 요거 여기가 볼켄시금이잖아요. 참 예쁘답니다. 꽃이 요렇게 눈처럼 그 사이사이에 이렇게 꽃을 탁 피우거든요. 참 이쁜 아이예요. 그 핑크한 사이에 하얀 눈꽃을 피우는 아이. 지금 매, 매달이 많이 올라왔죠. 여기도 올라오고 이렇게, 이렇게 싹 피우면 예쁘답니다. 지금 꽃망울을 많이 맺고 있어요. 지금 여기 보니까 아이도 이런 아이들은 참 가늘고 이래서 이런 아이들도 물을 조금 좋아하는 편이에요. 그래도 물을 좋아하는 편인데 오래간만에 이렇게 빗물을 먹고 아유 싱그럽네요. 얼굴까지 씻어주니까 물을 옆에 살짝 살짝 돌릴 때는 그런데 이렇게 비를 한번 맞으면 얼굴까지 깨끗하게 씻어주니까 인물이 한 힘을 한답니다. 애프터글로우도 이렇게 완전 여기는 잎장 사이에 막 가득가득 머금고 있네요. 레인드랍인지 정체불명의 아이도 제가 조금 빗물을 맞췄어요. 분갈이 한 지도 좀 됐고 해서 이 아이는 빗물을 맞췄어요. 얼굴이 화분보다 크다 보니까 빗물을 맞춰도 안쪽에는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답니다. 여기 <laughs> 얼굴에만 물을 가득 머금고 있어요. <coughs> 파라다 프린스도 아유 예쁘다. 파라다 프린스 그죠? 빗물 먹고 있으니까 참 예쁘네요. 벽오연 이런 아이들은 원종 벽오연, 벽오연 이런 아이들은 참 물을 좋아하거든요. 그래 또 물은 좋아도 이런 아이 참 주기가 좋잖아요. 쪼글쪼글 해주면 주면 돼요. 이건 제가 해나다육리 이벤트에 걸린 화분에 제가 옮겨 심어 봤답니다. 벽오연도. 이거는 수형이 참 예쁜 아이예요. 예쁘죠? 여기 보면 얘는 수형이 참 예뻐요. 자구도 많이 달고 얘가 작은 분에서 막 얼굴이 옆으로 기울어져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를 좀 옮겨줬답니다. 한쪽으로 조금 기울었죠, 이게. 그래서 제가 한쪽으로 기운 아이들 이렇게 좀 옮겨줬어요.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 블루클라우드도 밑에 자구 보세요. 엄청 예쁘게 자랐죠. 자구를 요렇게 예쁘게 달았더라고요. 목대에다가. 아, 예쁘다. 얘는 참 수형이 예뻐요. 블루클라우드예요. 이렇게 햇볕을 이렇게 하면 얼굴이 햇볕 쪽으로 가니까요. 제가 이렇게 얼굴을 한쪽으로 해줘야 되겠습니다. 또 물고픈 아이들도 많이 있지만 또 특히 물 좋아하는 아이들, 요런 아이들 댄섬 요런 아이는 제가 다 꺼내놨죠. 댄섬 요 아이는 다 꺼내놨고, 제가 얼마 전에 머큐리가 왜 이래 안 자랄까요? 이랬는데 저희 집 머큐리 안 크죠. 여기. 그래서 웃구름을 조금 해가지고 비를 맞췄어요. 구름 조금 해가지고 비 맞추고 지금 있답니다. 효과를 볼련지 하고, 라디칸스가 지금 꽃망울을 이렇게 맺고 있습니다. 요거 꽃 피면 참 예쁘죠. 요 라디칸스 작은 분에 있는 아이, 저기 항아리에 있는 아이들도 꽃망울을 맺었더라고요. 이 아이는 어느, 어느 천년의 클란가 모르겠지만 흑치설송이 그래도 많이 컸죠. <laughs> 많이 컸어요. <laughs> 뽀돗이 올라오네요. 뽀돗이 큽니다. 세월아 네월아 하고 있어야 돼요, 이런 아이들은. 그리고 요 치설송은 제가 막 했는데 물 좋아한다고, 물을 좋아한다고 해서 자주 주는데도 이렇게 가지고 또 비도 한번 맞춰봅니다. 그래도 그러면 또 그냥 물 주는 것보다 훨씬 낫겠죠. 활짝 필 것 같아요. 아이는 너무 귀엽죠. 이 아이는 화춘이에요. 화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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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작아도 몸값 있는 아이입니다. 화춘이 이렇게 꽃을 피워요. 왜 여기 하얀 게 꽃이거든요. 너무 귀엽죠. 머리카락 같은데 요거 화춘도 제가 녹용처럼 아주 향기가 좋은 아이예요. 화춘에서도 아주 좋은 향기가 난답니다. 뭐 작아도 몸값 그 하나이고 요거 요런 거 사천 원, 오천 원 이렇게 해요. 요만한 게. 예, 화춘이고 요것들은 벽어연하고 화재가 어, 그래도 물 그대로 있죠. 실내에서 그렇게 오래 있었는데도 요 아이들이 또 약하더라고요. 그래서 벽어연하고 화재는 좀 일찍 들어갔거든요. 근데도 이렇게 그대로입니다. 물을 안 빼네요. 이런 아이는 완전히 붉은색을 그대로 하고 있어요. 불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요 아이들. 이쪽에 보면 콩분들도 매달이 좀 꺼냈고, 라울도 제가 요거는 지금 비를 맞추고 있어요. 이제 좀 넣어가지고 분을 말릴 거예요. 얘가 너무 막 축축 처져 가지고 응 볼품이 없어서 제 라울도 과감하게 이렇게 비를 맞췄네. 맞춰보죠 뭐. 또 분만 잘 말려주고 통풍만 잘 시켜주면 괜찮으니까 일단 맞췄답니다. 마리드금도 이렇게 하고, 여기 에오니엄 속 아이들은 거의 다 꺼내가지고 비를 맞췄어요. 물도 좋아하는 데다가 안에 실내에서 꽁꽁 있었더니 아이들 엉망이어가지고 빗물을 맞췄어요. 요거 많이 컸죠. 제가 얼마 전에 요거 자구 올라온 거 보여줘, 보여드렸었는데 그때는 조금 했었거든요. 잘 안 보이고. 근데 이만큼 자랐어요. 많이 컸습니다. 며칠 사이에. 엄청 잘 자라네요. 한번 올라오니까 잘 자라요. 제가 너무 추운 데 있어서 그렇지. 청법사 여기 적심한 자리에서 막 꼬집기 라고 하면 안 되는데 지순 따기 한 자리에서 이렇게 많이 다글다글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은 참 오늘 물을 먹어서 좋을 것 같아요. 샐러드 물 출하하고. 근데 요거는 화분이 얼굴이 화분보다 커가 화분 안쪽으로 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더라고요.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매달에 또 꺼내가지고 물 고픈 아이들 다 또 물 먹였답니다.
오철화 이런 아이들도 하얀 많이 지죠. 그래서 이런 아이도 꺼내가지고 물 먹이고, 또 이제 좀 집어넣고 또 다른 아이들 물 고픈 아이들도 물을 좀 먹일 거예요. 빗물을 먹일 거예요. 독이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너무 막 너무 굶겨도 아이들이 하엽도 많이 생기고 안 좋더라고요. 그래서 조금씩 줄 거랍니다. 보세요. 저희 집 러블리로즈 물드는 거 보세요. 실내에 있다가 그 며칠 햇볕에 나와 있었다고, 와, 물 많이 들었죠. 이렇게 핑크 핑크한 러블리로즈가 됐답니다. 초록둥이가 아니고 핑크 핑크 러블리로즈가 됐어요. 참 전부 다 좋아하시더라고요. 러블리로즈 너무 예쁩니다. 지금 제가 얼마 전에 데리고 온 아르제도 그래도 며칠 사이 이렇게 예쁘죠? 물 많이 들었어요. 햇볕만 좋고 통풍만 잘 시켜주면 이렇게 금방 예쁜 모습을 보여주는데, 거기 지금 또 요번 주 내내 비가 오니까 겨우 이제 살짝 이 아이들 예쁜 모습 보여주려고 하는데 또 비가 많이 오네요. 일주일 내내 오더라고요. 그래도 뭐 또 물고픈 아이들 또 있고 또 직접 못 주고 <clears throat> 있는 아이들은 이렇게 며칠 동안 비 오는 사이에 공중 습도를 또 빨아들이면서 또 조금 나아질 거예요. 입전도 제가 물을 좀 빗물을 먹였어요. 하엽이 얼마나 진다. 입전 이런 아이도 특히 하엽이 많이 지거든요. 아이도 수영이 참 예쁩니다. 입전 아이도 제가 빗물을 딱 먹였답니다. 빗물 먹고 바로는 표시 안 나도 내일이나 모레쯤 되면 아이들이 짱짱하게 얼굴을 펴준답니다. 참 좋죠. 여기 작은 방울복랑도 제가 물 좀 먹이고, 저기 바닥에도 매다이들 꺼내가지고 아직까지 빗물 먹이고 있어요. 이제는 슬슬 비가 좀 끝이나 보네요. 또 쉬었다가 내일 또 비가 온다니까 또 교대로 해야 되겠죠. 근데 기온이 너무 내려갈 때 또 이렇게 비, 비를 맞추고 그러면 안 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일기예보 잘 보시고 기온이 안 내려갈 때 그럴 때 물을 이렇게 조금씩 맞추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비도 오고 겨울비도 보슬보슬 오고 아이들 빗물도 먹고 그래서 한 바퀴 또 둘러본답니다. 오늘 같은 날은 찌짐을 딱 구워가지고 먹으면 참 좋겠네요. 그쵸? 오늘도 오늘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저도 오늘 김치전을 조금 해 먹어야겠네요.